왜 인내를 못 쓰러질 리알.
5, 4, 3, 2, 1.
무슨 말인가 싶었어. 갈게요. 블러드. 관문주시 안 잡으신 분 다 잡으세요. 2번.
나락살이 부르기.
나락다리. 지배자. 1번.
나락살이 지배자.
세요. 당겨요. 1파트 나오니까 대비하시고. 지금도 붙어요. 정생기 올리고 1번 당겨요.
지옥의 절규.
2번 당겨. 3번 당겨. 3번.
고문의 낙인. 나락살이 부르기. 나락살이 지배자.
4번에서 딜해야 되고, 지배자 잘 붙었고, 직업자들 빨리 와줘요. 나이스. 2번. 당겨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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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손바닥 깨.
고통스러운 분출.
연속 피자. 4번부터. 다음 1번 아니 2번인데, 지금 끝나면 세포 올릴게요. 세포. 나이스. 4, 1, 4, 2, 4네. 4번 또 가야 되고. 2번, 그 다음에 4번이요.
고문의 낙인.
제 2사슬도 마음에 대비할 시간. 마음에 대비할 시간. 3번이요.
try 괜찮. 나쁘지 않.
나락사리 부르기.
<clears throat> 매주해야 되고, 지배자 위치 2번이고요.
나락사리 지배자.
바퀴도 치고, 매주 풀게요.
지옥의 절규.
저거 한 마리 좀 왜 안 되나? 나이스. 원거리 광역스턴. 이제 2사슬 또 나온다. 공생 돌리고 1번 끊어요.
지옥의 절규.
방야 2번 끊어요. 아, 3번 끊어요. 방야 나이스 좋아요. 다음 3사슬 도적 새벽 2시 본래 똑바로 할게요. 2번이고요. 흰바닥 할게요. 흰바닥을 맞고 사슬을 풀라 하니까 안 된, 이게 불안해서 콜을 빨리빨리 못하겠어요, 제가.
나락사리 부르기.
그러니까 빨리 해줘야 돼, 정말로.
지옥의 절규.
급사자가 날까봐 내가 무서워서 콜을 못하겠단 말이야. 이게 흰바닥을 봐요. 4번이고요. 그런 상황이죠.
나락사리 지배자. 지옥의 절규.
공생 돌리고 1번 끊어요. 방야 2번 끊어요. 방야 3번 끊어요. 나이스 좋아요. 됐어. 이제 당겨 줬어야 되고, 고문 4번 그대로 위치 좋아, 위치 좋아. 흰바닥 피. 아, 지금 try 괜찮네. 지금 try 괜찮아. 지금 try 괜찮아. 지금 try 괜찮아. 그리고 4사슬 준비. 마음의 준비 슬슬 해야 되고.
고통스러운 분출.
이거 쫄딜, 쫄타기, 쫄타기, 쫄타기. 어디부터지? 1번부터다. 1번 가자. 연거리 광역 스턴 될까요? 1, 3이고. 1, 3, 1, 4이다. 다음 1번이야. 다음 1번이야. 그 다음 4번 가야 되니까 세포 준비 올려.
지옥의 절규.
2번.
지옥의 절규.
자, 공생 돌리고 1번 끊어요. 방야 2번 끊어요. 3번 끊어요. 나이스, 좋아. 이거 냄새들이 개 좋아서 5사슬 안 끊는다. 5사슬 안 끊는다. 나락살이 나올 거고 흰바닥 피하고 끝까지. 이 try 못 잡으면 진짜 개노답이야 이거.
나락사리 부르기.
이번에 못 잡으면 안 돼.
무조건 잡아야 돼.
무조건 잡아야 돼.
이거 매즈예요. 매즈 풀 매즈로 다 걸어. 매즈 풀지 마요. 매즈 풀지 마. 매즈 풀지 마. 지배자는 잡지 마.
나락사리 지배자.
지배자 잡아야 돼. 지배자 잡고 네임드 잡고 끝냅니다 이거 전투. 지배자 잡고 매즈 풀 유지해. 매즈 풀지 마요. 매즈 풀지 말라 했다. 피자 4번 좋아.
지옥의 절규.
피자도 좋아. 됐다.
좋다.
아, 풀지 말라 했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네임드 보자.
아이, 그냥 광이나 쳐. 아이, 재미없어.
지옥의 절규.
아, 사슬 하지마. 사슬 하지 마라. 사슬 하지 마라. 사슬 하지 마라. 말했다. 사슬 하지 마. 사슬 하지 마. 말했어. 사슬 하지 마. 15초 남았어. 이거 그냥 매주, 그냥 매주. 네임드 쳐라. 쫄치지 말고 죽여버리기 전에. 타겟 좀 잡자.
아우, 잡았다, 씨. 나이스.
험한 말을 해야 타겟 바꾸지. 타겟 다 버리지.
나 근데 템을 먹은 게 없.